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선생님, 선생님도 이제는 신을 받기 전에는 일반인이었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어디 가서 선생님도 뭐 신가물 신가물 소리 많이 들었죠.
엄청나게 들었죠.
선생님, 신가물인데 진짜 받아야 하는 사람, 안 받아도 되는 사람 있나요?
네. 저는 있다고 보여집니다. 왜냐? 제가 해봤으니까요. <laughs> 아, 제가 저도 지금 신령님 모시고 어떻게 보면은 조금은 짧디 짧은 아직도 배울 게 많은 애동이지만 요즘에 더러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 이십 대 분들, 뭐 삼십 대 초반, 중반 뭐 이렇게 해서 조금은 이런 단골레라고 그러죠. 저희 이제 무속인 선생님들을 많이 보, 접하셨던 분들은 오자마자 저 신가물인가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견해예요. 저는요, 어, 진짜 이렇게 신에서 점지를 한 사람은 따로 있다라고 봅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은 무당이 이백만이라는 소리가 나오는데 이 나라는 불교, 천주교, 기독교 들어오기 전에 돌을 숭배했고 하늘을 숭배했고 물을 숭배했던 샤머니즘이 먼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기운, 신의 기운, 어떠한 직성 이런 거 없는 대한민국 사람들은 없으실 거예요, 사실. 어쨌든 그런 정말 그런 긴 시운의 기운, 신기 이런 것 때문에 뭐 신가물이다 뭐 이런 가물의 그런 말들을 참 많이 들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이 신의 기운도 점차 점차 올라오고 내가 어느 순간까지 다 느끼고 들리고 뭐 이렇게 해야지 내가 스스로 무당이 돼야 된다는 걸 부정하면서도 알고는 있거든요. 제가 그렇게 해서 왔, 왔기 때문에. 그러고 진짜 신을 받아야 되시는 분들은 본인들이 이미 알아요. 근데 그걸 부정을 하고 도망을 가죠. 근데 요즘에는 어떻게 보면은 직업적으로 이거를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정말 신병이죠. 무병으로 얘기를 하고 정말 뭐 인딸이 뭐 금전의 환란, 인간의 환란, 뭐 아무것도 못한 뭐 몸으로도 치고 오만 때만 거 다 하고서도요. 그게 끝이 아니에요. 신만 받으면은 끝이 아니거든요. 이 길은 저 역시도 지금도 너무너무 부족해서 많이 매달리고 많이 정신 차리려고 노력을 하지만 너무 힘들다 보니 그 인간 세계에서 평범함이, 평범함으로 있지를 못해서 어떻게든 살고 싶어서 그 간절함으로 들어오더라도 할 게 너무너무 많아요. 아침에 새벽에 <laughs> 옥수 갈아야 되죠. 또 시대고 때되고 또 시키시면은 산기도 물기도 다 다녀야 되고요. 또 때로는 어, 길면 뭐 한 백 일, 짧으면 이십일 일 음식도 가려야 되고 뭔가 평범한 인간들이 즐기는 행위들을 철저히 지내면서 평생을 사셔야 돼요. 평생을. 그리고 또 한 가지, 보고 듣고 느끼고 하는 거는 이 우리가 쉽게 얘기하는 조상가물이죠. 어떠한 이런 조상적으로 치고 들어올 때도 그런 영적인 건 분명히 있는데요. 헷갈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 신의 길이든 어쨌든 그런 거를 잘 선택해 주셔야 되는 선생님도 마찬가지지만 본인이 신이다 아니다 판명 받기 전에 어떠한 증상이 있다 이런 부분이 있을 때는 조금은 아 이래서 이런가 빨리빨리 들어오실 생각하지 마시고 어느 정도 내가 충분히 좀 몸으로 느끼고 받고 이 인지를 하고 이렇게 오셔도 이 길이 힘듭니다. 정말 많은 거를 내려놔야 되고요. 저 역시도 음, 신을 받으면 뭔가 되게 드라마틱하게 바뀔 줄 알았는데 전혀 아니에요. <laughs> 정말 아니에요. 그거는 진짜 인간에서 진짜로 무지했던 거고요. 막상 들어와서 일 년이라는 시간을 음, 겪어보니 정말 정말 해도 해도 끝이 없고 갈 길이 멀고요. 진짜 그 한마디, 할머니 할아버지 그 말 한마디 듣는 게 되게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 신의 간, 신의 길을 간다 아니다 이런 거를 선생님한테 여쭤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본인 스스로가 본인 인생이 완전 바뀌는 거예요. 이 부분은. 그래서 정말 신중에 신중을 기해서 하는 거고, 또 한 가지, 신가물이 그득하고 뭔가를 한다고는 하지만 그 그릇이 안 되는 분들은 차라리 그냥 업으로 푸시든지 아니면 조금은 다른 방법으로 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신의 길을 들어오면 정말로 다시는 일반인으로 가는 것도 어렵고요. 또 그만큼 많이 바람이 붑니다. 저는 제발 웬만해서는 신 안 받으셨으면 <laughs> 좋겠어요.
이거 너무너무 힘들어요. 이거는 저희가 되고 싶어서 된다라는 것도 아니고 가고 싶어서 가시는 분들 몇 없습니다. 진짜로 웬만하면 그 안 가도 된다. 신가물은 있지만 신의 기운은 있지만 그래도 업으로 잘 풀고 가면은 문제 없다. 이 말이 정말로 좋은 거라는 거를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선생님, 그 신가물 있는 사람들 이게 상담 오면은 참 말도 잘하고 어떤 분들은 저희보다 더 잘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네. 그럼요. 그럼요.
예, 이게 저희 같은 매체 때문에 그런 영향이 있는데 신가물을 들었다 하시는 분들은 한 번 더 고민해 보시고 여러 군데 상담해 보시고 그리고 나서 결정 신중히 신중히 하시는 게 좋겠죠.
네. 맞습니다. 네. 정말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도 이렇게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뵀는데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